다 잡을 때까지 하세요. 다 잡을 때까지. 부활! 뭐야? 너 맞아? 아닌데 왜 아니야? 부활 아니야? 부활 아니야? 부활 아니야? 자, 감옥에 있는 사람도 가만히 있어. 너가 잘 지켜야지. 너가 잘 지켜야지. 자, 다 빨리 아웃 시켜. 아웃, 아웃, 됐습니다. 시작! 다 잡아. 야, 여기 안 지키냐? 감옥 안 지키냐? 자, 부활! 부활! 감옥 지켜. 감옥 지켜, 감옥 지켜. 부활이야, 부활. 빨리, 빨리, 빨리 들어와. 부활! 아니야! 안 나갔어.
안 나갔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부활 아니야, 부활 아니야.
부활 아니에요?
아, 안 나갔어. 원 밖으로 나가야 돼. 아, 원 밖으로 나가, 깡통이 나가야 돼. 아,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빨리 쫓아다니세요. 부활, 부활. 자, 또 쫓아다녀. 온다, 온다, 온다. 그래, 두 사람 지키기, 두 사람 지키기. 글로 나가면 아웃이야.
아, 얘, 야, 지키는 거 바뀌었다, 야.
자, 나와, 나와. 죽은 사람은 감옥으로 들어오세요. 아, 아웃된 사람은 감옥으로 들어오세요. 감옥으로. 글로 나가면 아웃이다. 재영이 글로 나가면 아웃이다. 어. 글로 나가면 아웃이야. 반. 운동장 반만 쓰는 거예요. 자, 잡아, 다. 너 아웃됐잖아.
저 방금 아웃됐는데요? 이거 차고?
뭐? 너 뒤에서 샀어?
네.
그러면, 야!
잘 봐, 잘. 아웃. 아웃. 뒤에도 잘 봐야 돼, 뒤에도. 뒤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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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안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웃! <laughs> 괜찮냐?
뭐해?
야, 자. 저 살았어.
부활, 부활, 부활.
부활, 부활, 부활. 미션 실패. 4번 줄한테 가. 4번 줄 경찰. 야! 시작, 시작, 시작. 온다, 온다. 부활! 집 지켜, 집 지켜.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깡통 안 나갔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저 빨간색 가져가야 한다고!
너 4번 줄이야? 응, 가져가. 4번 줄이면 가져가. 너 거짓말 치면 안 돼. 아웃! 아웃!
정현아, 너 살았어?
원 밖으로 나가야 돼. 아웃! 다 잡았나? 자, 다 잡았나?
아니요, 안 잡았는데요.
저 살았어? 저 살았어?
차기 전에 제가 쳤어요.
자, 아웃 되면 감옥으로 들어가세요. 감옥으로 들어갑니다. 아웃! 감옥! 자, 부활! 부활, 부활! 여기 지켜, 여기 지켜. 부활! 아, 볼이겠죠? 그건 볼이겠죠? 자, 굴려! 이거 안 차면 스트라이크야. 아웃! 아웃! 다음 3번! 볼! 자, 시작! 파울! 원 스트라이크 원볼이 파울도 스트라이크에 들어가요. 자, 가, 가, 가! 일루, 일루! 일루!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아니야, 들어가세요. 자, 시작! 그 다음 누구야? 아웃! 빨리 카운트 해라, 카운트. 점수판! 하세요. 하세요. 굴리세요.
자, 하세요, 하세요. 도로 뛰어. 세이, 1점. 볼. 볼입니다. 1점. 자, 시작하세요.
사람 두 개까지 뛸 수 있어.
볼, 투볼. 파울! 자, 시작하세요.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 자, 볼링 하듯이 하세요. 아우! 자, 시작하세요. 파울! 만, 언더베이스는 돼. 자, 시작! 볼! 원 스트라이크 원 볼. 원 스트라이크 원 볼. 다음 여자아이가? 요거 치워도 됩니다.
야, 니가 잘 좋아.
자, 그 다음, 여학생. 타면 돼. 타고 뛰면 돼. 스트라이크. 네. 시작! 잘 굴리세요. 볼! 볼링 하듯이 굴려! 굴려, 굴려. 천천히 굴려도 돼. 아우! 그건 티볼이야. 야구는 리셋되는 거예요. 야구는 리셋되는 거야. 티볼만 있었던 자리 가는 거예요. 자, 굴리세요. 뛰어, 뛰어, 뛰어. 아우! 자, 시작하세요. 좋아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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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타, 안타, 안타. 자, 도루가 뭔지 아니? 자, 시작.
파울! 시작! 잘 굴리네. 받아, 받아, 받아! 파울! 투 스트라이크에 투 스트라이크. 자, 2루까지 간다! 2루! 2루까지 가도 돼! 2루까지 가도 돼. 됐어요. 그건 2루타야. 넘기면, 내야를 넘기면 2루타까지 가자. 3번 다음 타자. 다음 타자! 하세요. 자, 손 들고. 자, 시작. 갑니다. 세이! 던져야지, 그때는. 자, 시작! 자, 받아, 받아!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점수 올리고 있니? 자, 갑니다. 볼도 쳐도 돼요. 자, 점수 올리고. 점수 올리고. 자, 시작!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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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세이프입니다. 자, 차! 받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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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웃! 아웃, 아웃. 시작! 자, 받아! 뛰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원래대로 가, 원래대로! 원래대로 가! 시작, 시작, 시작. 차! 그렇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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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세이! 안타! 자, 일로, 일로! 일로! 아웃! 자, 뭐, 볼! 볼, 볼, 볼! 볼입니다. 자, 시작하세요. 볼! 두 볼! 하세요! 하세요! 자, 간다, 간다. 자, 일로 가세요, 일로, 일로! 자, 아웃! 자, 준비! 시작하세요! 아, 상관없어. 자, 2루타다! 2루타, 2루타! 1.55! 2루타, 2루타. 2루타. 자, 굴리세요.
자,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1루. 공 던져, 공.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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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시작하세요. 갑니다, 공 갑니다. 차! 파울! 원스트라이크. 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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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세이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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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입니다. 자, 던지세요. 굴리세요. 굴리세요. 굴려, 차! 파울! 세이프! 시작! 볼도 차도 돼. 볼도 차도 돼. 아웃! 자, 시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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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웃! 아웃! 자, 시작!
아무 때나 해도 돼, 아무 때나 해도 돼. 아, 이래도 되고 삼루해도 돼.
스트라이크! 자, 하세요.
홈런 한번 까봐, 홈런 한번. 그렇지.
오, 좋아. 1, 아웃!